결혼 2년 차 지금 저는 시어머니 때문에 파치 과일 지옥에 갇혔습니다. 신혼 때부터 시어머니는 저희 집에 오실 때마다 흠 있고 무른 과일, 이른바 파치만 골라서 저에게 주셨습니다. 처음엔 아껴주시나 보다 했죠. 그런데 가만히 보니 본인 집에는 백화점 과일만 놓고 드시고 당신 아들 입에는 그 중에서도 가장 예쁘고 좋은 것만 골라 넣어주시더군요. 심지어 아들 먹일 과일은 락앤락 통에 따로 담아와서 제 눈치를 보며 몰래 먹이기까지 했습니다. 친척들이 놀러 왔을 땐 아주 비싸고 예쁜 과일을 내놓으시더니 제가 먹으려 하자 너랑 나는 어제 먹다 남은 거 먹자며 저를 막으셨습니다. 참고 참다 결국 임신을 하고 모든 게 터졌습니다. 입덧 때문에 토마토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남편이 시어머니께 받아왔다며 건넨 토마토에는 벌레가 붙어있고 전부 물러터져 있었습니다. 결국 참지 못하고 소리 질렀습니다. 제가 음식물 처리기냐고요? 시어머니께도 전화해서 다시는 이런 과일 주지 말라고, 제대로 된 과일 아니면 먹기 싫다고 했더니 상품 가치는 똑같은데 제가 참 별나다는 반응입니다. 제가 왜 화가 났는지 전혀 모르세요? 지금도 호르몬 때문에 힘들어 죽겠는데 내일 또 썩은 토마토를 들고 올까봐 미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파치 지옥 어떻게 해야 탈출할 수 있을까요?